HZ Auto Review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프랑스의 첨단 기술이 응집된 최신 다목적 군용 헬리콥터 Airbus H160M Guépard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이 헬리콥터는 민간용 H 백육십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된 모델로 프랑스 육군, 해군, 공군 모두에서 운용될 예정입니다. Guépard는 프랑스어로 치타를 의미하며 빠르고 유연하며 정밀한 작전 수행을 상징합니다. 이 기체는 현대전의 요구를 충족시키는 다양한 임무 수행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프랑스 국방 전략에서 핵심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Airbus H 백육십 M은 최신 항공기술과 전술적 설계를 접목하여 개발된 중형 헬리콥터입니다. 외형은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어 저항을 최소화하고 속도와 효율성을 극대화하였습니다. 특유의 blade tip 디자인과 silent helical tail rotor는 비행 시 소음을 현저히 줄여 은밀한 작전에 적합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 헬리콥터의 주요 특징 중 하나는 복합재료로 제작된 동체 구조로 내구성과 경량화를 동시에 실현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연료 효율성도 향상되었으며 장거리 작전 수행에 유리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Guépard는 다목적 플랫폼답게 전투, 수색 및 구조, 정보 감시, 정찰, 의료 후송 등 다양한 임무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하나의 플랫폼에서 여러 가지 장비와 무장 구성으로 전환이 가능하여 부대 운용 효율을 높이는 것이 이 헬리콥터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 육군용 Guépard는 지상군 지원과 특수작전 수행을 위한 장비를 탑재할 수 있으며 해군용 버전은 대잠수함 작전, 해상감시, 해상구조 등의 임무에 맞게 구성될 수 있습니다. 공군용은 공중정찰 및 전술 수송에 적합하게 설계되어 작전 범위를 더욱 넓혀줍니다. H 백육십 M 의 조종 시스템은 완전한 디지털 fly-by-wire 방식으로 조종사의 부담을 줄이고 정밀한 기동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는 조종 안정성과 안전성 향상에 기여하며 복잡한 임무 수행 중에도 조종사에게 보다 직관적인 조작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이 헬리콥터에는 통합 전자식 항법 및 통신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전술 데이터 링크를 통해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하고 지휘 체계와 원활하게 연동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네트워크 중심의 작전 능력은 현대전에서 필수 요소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기체 내부는 임무 특화형 모듈 구조로 설계되어 상황에 따라 좌석 배열, 장비 배치 등을 유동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병력 수송 시에는 최대 십여 명의 무장 병력을 탑승시킬 수 있으며 의료 후송 임무에서는 스트레처와 의료 장비가 배치됩니다. 탑승자의 편의성과 생존성을 고려한 설계로 충격 흡수 좌석과 방탄 기능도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은 두 개의 사프란 아라노 터보샤프트 엔진이 장착되어 있으며 우수한 출력과 연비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이 엔진은 저고도와 고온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하며 높은 고도에서도 충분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최고 속도는 약 시속 삼백이십오 킬로미터에 달하며 최대 항속 거리는 약 팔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작전 반경이 상당히 넓은 편입니다. 연료 탱크는 자가 밀봉 기능이 있어 전투 중 손상되더라도 연료 누출을 방지합니다. 무장 구성은 임무에 따라 다양하게 변경 가능합니다. 기체 양측면의 외부 무장 스테이션을 장착할 수 있어 기관총, 로켓 발사기, 유도 미사일 등을 탑재할 수 있으며 자가 방어를 위한 레이더 경보 수신기, 플레어 및 chaff 발사 시스템 등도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미래에는 무인 드론과의 협업을 염두에 둔 기술 통합도 계획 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운용 및 정비 측면에서도 게퍼드는 최신 항공 트렌드를 반영하였습니다. 예측 정비 시스템과 디지털 logbook을 통해 헬리콥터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으며 정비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모듈형 부품 구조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운용 비용과 정비 시간을 줄이고 헬리콥터의 가동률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프랑스 국방부는 이 헬리콥터의 전력화를 통해 장비의 표준화를 이루고 부대 간 상호 운용성을 높이겠다는 전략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총체적으로 볼 때 Airbus H 일육공 M Guépard는 첨단 기술과 유연한 임무 수행 능력을 갖춘 차세대 군용 헬리콥터로 프랑스뿐 아니라 국제시장에서도 경쟁력을 갖춘 모델입니다. 특히 나토 기준에 부합하는 설계와 장비 호환성은 향후 다양한 국가에서 도입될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민군 통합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접근 방식은 운영 효율성을 높이고 장기적인 유지비 절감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HZ Auto Reviews에서는 이러한 첨단 항공기의 성능과 전략적 가치를 지속적으로 소개할 예정입니다. 이처럼 고성능 군용 플랫폼에 대한 더 많은 정보와 분석을 원하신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